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창죽마을 벽산첼시빌 아파트 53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2024 타경 55633번입니다. 감정가는 9억 4,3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평가는 12억 원, 대지권 25평형에 전용면적 40평형, 분양면적은 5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100% 가격인 1차 최저가는 9억 4,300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9,430만원에 1차 입찰은 2026년 2월 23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벽산 71 아파트 경매물건은 신분당선 동천역 270m 역세권으로 하나로마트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수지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창죽마을 벽산 71은 1002동 13층으로 대지권 25.3평형에 전용면적 40평형, 분양면적은 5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2월 기준으로 9억 4,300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6년 2월 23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20%인 9,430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창죽마을 벽산 71 아파트 53평형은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평가는 12억 원, 하위평가는 10억 8천만원, 상위평가는 12억 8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6억 2천만원에서 7억 2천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벽산건설이 시공하여 2001년 9월에 사용승인돼 준공 24년차 아파트로 2개동에 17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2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8층 중 13층 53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5년 5월 13일에 설정된 한국 외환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3,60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2억 2,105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입니다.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및 점유현황을 추가 체크하시 바랍니다. 현황 조사 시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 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용인시 수지구는 투기 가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으로 대출 규제가 적용 중에 있으며 경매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허가 면제 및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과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다만 대출 실행 시에는 전입이 필수인 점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벽산 71 아파트 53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6월에 10층이 11억 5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타겟 매물을 살펴보면 창죽마을 벽산 71 아파트 53평형의 매물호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58평형의 매물호가가 1001동 남서향 7층이 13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시장 반응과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직전 6개월 평균 매각가율은 94%, 매각률 52%에 경쟁률은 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용인시 수지구 아파트 경매 추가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함정 입찰 가격들 추가 안내드립니다. 황금나침반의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창죽마을 벽산 71 아파트 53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